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씨지엔트리 장영호 강사입니다. 자, 이번에 개강된 강좌는 ComfyUI라고 해서 이것도 이제 Stable Diffusion 웹 유아이랑 동일하게 에이아이를 통해서 아트를 제작하는 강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 기존에 이제 여러분들이 Stable Diffusion 강좌를 들으셨던 분이라면 어, 이거는 그러면은 이제 ComfyUI랑 이 Stable Diffusion이랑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조금 궁금하실 건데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자세하게 조금 설명을 드릴 거지만 간단하게 조금 설명을 드리면, 자, Stable Diffusion이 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ComfyUI는 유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노드 구조에 기반한 거고, 기존에 우리가 Stable Diffusion 강좌에 있었던 거죠. 그거는 웹 유아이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메뉴 기반입니다. 자, 그렇게 이제 크게 두 가지 차이점이 있고, 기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ComfyUI에서 제공되는 것들이 이제 확장성이 더 있기 때문에 저는 ComfyUI를 추천을 하는 편입니다. 그러면은 이 강좌가 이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이제 순차적으로 넘어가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이제 보겠습니다. 이 Stable Diffusion ComfyUI 강좌는 생성형 AI 툴인 ComfyUI 노드 기반입니다. 노드 기반의 툴을 이제 설치를 하고, 자, 설치 그리고 확장 기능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고 이를 활용해서 이미지를 제작하는 과정을 학습한다라고 되어 있죠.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이미지도 이제 Prompt를 기반으로 해서 이 ComfyUI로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이미지들을 굉장히 쉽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ComfyUI를 여러분들이 잘 학습을 하셔서 잘 활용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아트 작업하시는데 많은 아이디어 그리고 아웃풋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에서 진행되는 것들은 이제 ComfyUI를 이제 어떻게 설치를 하는지 그리고 조작하는 방법, 인터페이스가 되겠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기존의 Stable Diffusion 웹 유아이와 동일하게 Checkpoint 그리고 Lora, VAE, 자, Textual Inversion 이런 기능에 대해서 자세히 이제 학습을 하고 어떤 방법으로 적용하는지 강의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단원 같은 경우는 ComfyUI에서 핵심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미지를 만드실 때 뭐 인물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포즈도 있을 거고, 그리고 의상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이제 서브 파트들이 조금 많이 있잖아요. 어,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제어를 하시려면은 ComfyUI의 핵심 기능들을 여러분들이 자세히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삼 단원에서 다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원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ComfyUI를 Stability Matrix라는 것을 통해서 설치를 하게 되는데, 물론 이제 예전에 쓰셨던 분들은 자, GitHub라든가 이런 것들로 이제 수동적으로 다운로드를 받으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 이제 최근에는 Stability Matrix라는 게 들어오면서 이런 것들을 command를 입력하지 않고도 굉장히 쉽게 설치를 할 수 있는 tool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Stability Matrix를 다운로드를 받아서 먼저 설치를 하고요. 어, 그 다음에 ComfyUI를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를 이제 학습을 하는 과정을 거치겠죠. 그래야지 이 tool에서 익숙해질 수가 있을 거니까요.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이미지가 Stability Matrix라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설치를 하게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ComfyUI에서도 이제 이미지를 만들려면 모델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기본 모델이나 어, 이제 Civit 에이아이랑 또 연동돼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Stability Matrix를 통해서 기본 모델도 다운로드 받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면 기본적으로 약간 Unreal Engine도 노드 기반이지만, 자, 여기 이제 보면은 이미지를 만드는데도 노드 기반으로 해서 어떤 식으로 이미지를 만드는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이런 workflow를 제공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에 들어가는 노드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가 이제 이미지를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해지겠죠. 이런 부분들은 차차 강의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단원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이제 Checkpoint 그리고 Lora VAE embedding, 그러니까 이게 Textual Inversion이죠. Inversion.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어떻게 설치를 해서 활용을 하는지 이 부분이 이 단원에서 다루고 있고요. 어, 이 부분은 이제 뭐냐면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미지를 생성을 할 때 특정 효과를 부여하거나 아니면은 뭐 색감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변경하고 싶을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이제 이미지를 약간 꾸미거나 아니면은 변경하거나 할 때 사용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Checkpoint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미지 화풍을 변화를 할 수가 있는 거다 보니까 이거는 약간 애니메이션 느낌이고 이거는 약간은 반실사 느낌이 강하죠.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실사 쪽에 가까운 인물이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들을 checkpoint를 통해서 화풍에 대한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checkpoint라고 이해를 하시면 조금 편하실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어떻게 적용하는지 강의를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요, 어, 이제 LoRA라고 되어 있는데, LoRA는 checkpoint가 메인 그 화풍을 결정을 하는 거라고 하면, LoRA는 그 화풍에서 조금 부분적으로 변경을 하거나 할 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라인 아트 관련된 부분에 LoRA를 적용했을 때 이 원래 만화툰에 대한 base checkpoint에서 이런 식으로 라인 느낌이 나는 툰 형태. 자, 그러니까 이제 monochrome 기반의 흑백 만화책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런 느낌도 LoRA로 만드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요, 이 나뭇잎 보면 디테일이 더 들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면 단위로 러프하게 음영이 들어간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오른쪽에는 이 음영들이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바닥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약간 민자 느낌이죠. 러프하게 채색되어 있는 반면 여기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 그려져 있는 거를 어, 표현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도 LoRA를 통해서 적용을 해 주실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단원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 중에서 VAE 관련된 부분인데요. 어, VAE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미지를 만들 때 이미지에 대한 그 색감, 그 감마 값이라든가 이런 색상 정보들을 조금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제가 다섯 개의 브이에이이로 이미지를 출력을 했을 때 결과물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오는데, 뭐 세피아 톤도 있고 그 다음에 monochrome 톤도 있고, 뭐 약간 미세하지만 어, 이거는 음영이 컨트라스트가 조금 낮은 이미지, 이거는 약간 컨트라스트가 강한 이미지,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거는 아마 제일 컨트라스트가 조금 강할 겁니다. 완전히 다이나믹하게 차이가 나 보이진 않지만 어, 이런 미세한 부분들도 브이에이이를 통해서 적용해 줄 수 있다라는 거겠죠. 어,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이 단원에서 또 다루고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삼 단원 보겠습니다. 자, ComfyUI의 핵심 기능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는 단원이겠죠. 여기에서는 ComfyUI의 핵심 기능, 이거를 바탕으로 AI를 통해서 자, 원하는 이미지를 생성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핵심 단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AI를 기반으로 해서 이미지를 생성을 할 때는요, 기본적으로 샘플링 과정을 거칩니다. 자, 그래서 이 샘플링 method에 관련된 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샘플링 방식에 따라서 어떻게 이미지가 만들어지는지 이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조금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고, 어, 기본적으로 샘플링이라는 거는 이제 AI에서 이 노이즈를 조금씩 제거를 해서 이 과정 보고 denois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제 이미지의 형상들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 이게 쉽게 말씀을 드려서 샘플링이라고 하는데, 어, 이 샘플링 방식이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샘플링 방식을 써야지 되는지, 그리고 이제 자주 사용되는 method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도 핵심적으로 찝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보면요, 이 Prompt를 기반으로 해서 이미지를 만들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세 번째 단원에서는 텍스트 기반의 Prompt를 입력을 해서 이미지를 생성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도 이제 Checkpoint, 기존에 우리가 썼던 checkpoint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겠죠. 그리고 이 Prompt를 입력을 할 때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 있죠. 챗지피티. 챗지피티를 통해서 이미지를 통한 Prompt 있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미지가 있으면 그 이미지에 대한 Prompt도 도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챗지피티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지피티를 활용해서 어떻게 Prompt를 구성하는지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뭐냐면 아까 전에는 텍스트 기반으로 이미지를 만드는 거였죠. Prompt. 근데 두 번째로는 이제 이미지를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AI 이미지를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여기 지금 보면은 사막이고 같은 사막이죠. 그리고 약간 설원 있고 여기도 눈이, 여기도 눈이 쌓여 있죠. 자, 이런 부분들과 유사하게 해서 여기 있는 이미지를 파생해서 다른 이미지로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이 기능을 보고 image to image라고 하는데요. 이미지를 기반으로 해서 다른 이미지로 만드는 이 과정도 삼 단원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미지를 생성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이 어, 이제 이미지를 upscaling을 하는데도 이 에이아이를 쓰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보시면은 only 사이즈의 작은 이미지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래픽 작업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잘 알고 계신 내용일 겁니다. 이미지를 확대를 하면 이렇게 그 픽셀화가 되거나 아니면 blur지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잖아요. 이거를 에이아이를 통해서 upscaling으로 진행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only의 해상도를 이제 포케이니까 이제 사공구육이 되겠죠. 어, 사공구육의 해상도가 지금 upscale을 했을 때 이런 결과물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upscaling도 여러분들이 적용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자세하게 하고 있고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 이제는 ControlNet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ControlNet. 자, ControlNet은 이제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미지를 생성을 할 때 이미지를 세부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 이 ControlNet을 통해서 자, 어떤 결과를 나타낼 수 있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적으로는 이제 Canny라는 것과 Depth, Line Art, 엠에스엘디라는 기능을 통해서 이 원본 이미지 있죠. 이 원본 이미지에서 라인을 따거나 아니면은 depth 정보를 가져오거나 아니면은 또 다른 방식으로 라인 아트라고 해가지고 여기 있는 이미지를 뭐 Canny랑 비슷하기는 한데 어쨌든 이것도 라인으로 이미지 형상을 캐치를 해나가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엠에스엘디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면 직선 부분이 있을 겁니다. 직선 부분. 직선 부분만 따서 이미지를 생성을 하는데 쓸 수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Canny라는 거는요, 지금 이미지에 대한 기본적인 스케치, 이 스케치 영역을 따라서 이미지를 다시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캐릭터의 포즈라든가 이 입고 있는 옷에 대한 디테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유지를 한 채 다른 이미지 스타일로 바꿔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depth라는 거는 깊이감이기 때문에 여기 뒷부분 있죠. 검은 부분이랑 흰 부분. 이거를 이제 거리감을 산정을 해서 다른 이미지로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캐릭터는 그대로 여기 놔두고요. 뒷배경이 지금 검잖아요. 그러면 뒷배경에 지금은 여기 건물인데 자연 경관에 있는 느낌으로 또 이미지를 만들어 줄 수 있거나 그런 식으로 적용을 해줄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라인 아트도 이제 Canny랑 조금 비슷하긴 한데 정확도는 제가 볼 땐 Canny가 더 정확한 것 같습니다. 자, 엠에스엘디 같은 경우는 빌딩 같은 거, 건물 같은 것들 이제 인테리어나 그런 부분에서 다른 인테리어 느낌으로 바꿔줄 때 또 많이 쓰기도 합니다. 여기에 관련된 것들은 제가 본 강의에서 이제 자세하게 예시랑 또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보면은 ControlNet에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Open Pose입니다. Open Pose. 그리고 Open Pose Editor를 통해서 이 포즈를 여러분들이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변경한 대로 이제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은 자, 이렇게 포즈가 설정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거는 약간은 자, 팔을 머리 뒤로 해서 이제 표현된 포즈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Open Pose를 통해서 다양한 포즈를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에 보면은 아이피 어댑터라는 게 있거든요. 아이피 어댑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레퍼런스 이미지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이미지를 바탕으로 해서 다른 이미지를 생성을 해주게 됩니다. 지금 이제 이런 모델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모자 쓰고 있죠. 모자도 쓰고 있고 팔꿈치 끼고 있고, 자, 검은 드레스를 쓰고 있는데 이거를 AI로 만든 이미지가 이렇게 세 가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슷한 느낌으로 지금 생성되는 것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이피 어댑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일관성 있는 그 이미지를 만드실 때 유용하게 쓸 수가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페이지에서 이제 볼 수 있는 기능은 이것도 아이피 어댑터입니다. 아이피 어댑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생성할 이미지에다가 의상을 바꿔 입힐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정장 스타일이잖아요. 이거를 적용해서 AI로 이미지를 만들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이거는 면티인데 지금은 셔츠잖아요. 이거는 Prompt에서 그냥, 그냥 패브릭 티셔츠, 티셔츠라고 입력을 해주시면은 여기 있는 셔츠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티로 바뀌어서 들어갈 겁니다. 뭐 물론 완전히 백 퍼센트 정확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일관성 있는 느낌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은 이제 이미지가 한 개인데요. 이미지가 두 개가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를 적용을 해서 반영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는 티셔츠만이죠. 그리고 아래는 약간 데님 스커트인데, 자, 이 두 가지가 어느 정도 반영이 돼서 인물을 생성을 할 때 반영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아이피 어댑터를 활용해서 적용하는 방법들도 자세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마지막 설명인데요. 자, Face 아이디랑 Reactor를 이제 적용을 해서 이제 이 얼굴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게 AI로 그냥 생성한 이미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는 다른 이미지를 제가 넣어서 표현을 한 거고요. 여기 세 번째는 이제 보면은 외국인이죠. 외국인의 face 정보가 있으면 그 face 정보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Face 아이디랑 Reactor를 활용을 했을 때 이렇게 그 페이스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강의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Face 아이디 같은 경우는요. 예를 들어서 자, 이거는 이제 미용실 같은 경우 이제 예를 조금만 들어보면은요. 이제 마케팅을 위해서 뭐 블로그나 이런 데다가 사진 자료를 올려야 될 때 있죠. 그런데 이제 그 고객이 얼굴은 좀 나오지 않게 해달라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이 Face 아이디를 통해서 AI로 일단 기본적으로 얼굴을 하나 만드시고요. 이 얼굴로 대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핵심 기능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생성을 할 때 조금 반영을 해서 다양하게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설명드리는 핵심 기능은 이 정도고요. 실제로 제가 설명드린 것보다 강좌에서는 더 많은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뭐 투디 아티스트 분들이거나 아니면은 쓰리디 아티스트 분들도 뭐 이제 오브젝트나 이런 것들을 만드실 때 아이디어 도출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굉장히 여러분들이 아트 작업을 하실 때 유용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제 또 의상 디자이너라든가 뷰티 쪽 있죠. 뷰티. 뷰티 쪽은 이제 뭐 미용 쪽도 될 거고 피부 이런 쪽일 겁니다. 이런 부분에서도 이 AI를 사용할 수 있는 그 범위는 저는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이유들 때문에 이제 다양한 산업군에서 점차적으로 더 쓰일 걸로 저는 생각이 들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투디랑 쓰리디 아티스트 분들도 이 이미지를 만들거나 아이디어 도출을 하는데 매우 빠르게 결과물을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투디, 쓰리디 그리고 게임 개발 아티스트 분들에게도 이 강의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프리젠테이션은 여기서 조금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같이 본 강의를 통해서 이 ComfyUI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